안녕하세요. 로블록스 도윤인데요. 오늘 브롤스타즈를 해보려 합니다. 다들 학교 가시겠지만 말하는 건 제 저작권. 어쨌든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보려 합니다. 제가 이 캐릭터들 많이 뽑았거든요. 박수! 대한민국 쩍쩍쩍쩍쩍 대한민국 쩍쩍쩍쩍쩍. 학교 폭력! 학교 폭력 멈춰! 멈춰! 담담담 맘맘. 캐스트는 못 참지. 도윤 도윤 로블록스 도윤. 누가 로블록스 도윤, 도윤 되면 아 로블록스 도윤 싫어. 이걸까? <laughs> 헤헤 나이스. 뺏어먹기 성공. 냠냠냠냠냠냠냠. 난 고양이였다. 야, 뭐야? 아! 이건 너무 아니야. 음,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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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,
해제 말고. 해제
늑대 또 땡. 데릴이 너무 약한 것 같아요, 여러분. 데릴 말고 얘를 하겠습니다. 얘는 더 약하지 않나? 학교 폭력 멈춰. 이거 학교 폭력 아니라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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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clears throat> 나이스. 강한 얘가 약한 얘가 강한 얘가 없었다. 때도 여기 안 가. 무서워 죽을까봐. 음. 근데 갑자기 공, 공격을 써버리네.
개통 된 거야, 그러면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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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나 든든든 이 노래 중독됨 크크. 든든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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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버 유튜버 저 혀가 잘라졌구나. 뚝배기. 근데 이거 열다섯 개 모으기 그거 신기하다 좀. 이거 브롤스타즈에서 두 개, 한 개밖에 못 깨가지고 이거 한 개. 그렇게 또 깨야 돼. 이거 프리미엄인가 봐. 열세 개 모은 거 같거든? 이제 세 개만 더 모으면 돼.
뭐 됐는갑다.
일 끝.
이제 와?
남.
응.
뭔데? What? 냠냠냠냠냠냠. 예, 나이스. 이겼다. 살았다, 살았다.
학교 이거 새로 받은 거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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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 Yes.
도현이 아침에 배 아픈 거 맞아?
응. 든든든, 든든든. 빨리 와, 빨리 빨리 와.
누르면 바로 배 아프나? 아, 앞에 눌러야 되구나.
예수 나이스 예수 나이스 합쳐서 수. 음, 프리미엄 프리미엄 아니 프리미엄 스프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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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둥 둥둥 붕붕붕 둥 둥둥둥둥둥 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. 이거 말하는 거 제가 말하는 거 아니면 음악이 나오고 있는 거임. 뚠뚠뚜두둔 뚠뚠뚜두둔 뚠뚠 뚠뚠뚜두둔 뚠뚠뚜두둔 뚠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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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뚠. 누세요.